안녕하세요. 그 태양광 발전을 하기 위해서 태양광 판넬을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번, 어, 태양광을 쓰기 위해서는 태양광 판넬이 필요하죠. 두 번째, 어, 태양광 컨트롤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준비되면 태양광 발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배터리는 보통 십 암페어짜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요 정도면, 어, 태양이 이틀 정도 안 떠도 충분하게 일반 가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태양광 판넬을 먼저 설치를 하고요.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콘센트를 꽂고 쭉 배선을 끌고 와서 이십 미터 정도 되는 배선을 끌고 와서 이제 그 이십 미터 배선 들어와서 여기다 이제 컨트롤러 여기 태양광 표시에다 꽂습니다. 여기다 꽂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배터리 아웃이에요. 여기 배터리 아웃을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솔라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태양광 판넬에서 쭉 배선이 와서 이십 미터 배선이 쭉 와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태양광 판넬, 태양광 판넬에서 쭉 이십 미터 배선을 와갖고 쭉쭉쭉쭉 와갖고 여기, 어, 태양광 컨트롤러에 여기 입력에 꽂습니다. 여기 입력에 자세히 보면은, 어, 태양광 그 판넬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다 꽂고 얘가 출력입니다. 아웃 쭉 나가서 이 아웃이 여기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에 꽂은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어, 태양광을 받아서 이 컨트롤러를 통해서 이 배터리로 지금 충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태양광 판넬에서 쭉 와서 이십 미터 와서 그리고 여기다가 딱 꽂았습니다. 요게 입력이에요. 즉 태양광 열이 이쪽으로 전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십이 볼트가. 얘는 출력이고요. 출력이고 출력. 들어가, 전기가 들어가서 컨트롤러를 통해서 나와서 배터리로 들어가서 배터리를 쭉쭉 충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어, 밖에 해가 저물었습니다. 해가 저물었기 때문에 태양광 충전이 여기 불이 꺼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충전이 안 된다는 거예요. 밖에 보시면 껌껌하지 않습니까? 밖에 보면 껌껌한데 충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인공태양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때 인공태양을 딱 띄우면, 자, 태양빛을 받아서 얘가 불이 들어옵니다. 그럼 불이 들어오면 얘가 전기가 쭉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쭉 해서 여기 컨트롤러 딱 들어가요. 이 태양광 판넬이. 태양광 판넬이 컨트롤러 들어가서 출력, 어, 배터리 출력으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지금 이 배터리를 지금 태양광으로 해서 지금 쭉쭉쭉쭉 저기 뭐야 배터리로 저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열로 해서 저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불 들어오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러면 태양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불 꺼졌죠. 태양이 없습니다. 태양이 있으면 켜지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이 상태에서 태양광을 연결하고 나서 이제 녹화기를 연결하겠습니다. 요거는 녹화기 전원이에요. 녹화기 전원은 빨강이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집니다. 그래서 녹화기 들어오나 보겠습니다. 녹화기 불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 요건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도 요거는 마이너스, 요거는 플러스, 그렇게 해서 요건 전기가 가고, 여기다 카메라는 여기 이렇게 카메라는 네 개까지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사 대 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쓰고, 그 다음에 쭉 해서 카메라 가서 달아, 달고요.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기 꽂으시고, 그 다음에 카메라 영상 아웃을 여기다 꽂으면 끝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